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어린이들에게 과학 만화책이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과학 만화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했었어요. 그런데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럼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저는 아이들이 과학 만화책을 읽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과학 만화책에는 종류가 많은데요. 키즈 과학 상식, Y, 내 이름 발명왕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 한 권 정도는 읽으셨을 건데요. 여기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만화책의 장점부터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만화책은 글씨가 조금 있어서 읽기 쉽고 편합니다. 보통 어린이들은 긴 글을 읽기 힘들어합니다. 그러니 글씨가 짧은 만화책을 대부분 좋아하겠죠? 두 번째, 그림이 많아서 책과 친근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글씨가 많고 그림이 적은 책은 아이들이 책을 미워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그림이 많으면 책을 더 읽고 싶어질 겁니다. 세 번째, 과학에 대한 내용을 재밌게 설명해 줍니다. 보통 책들은 글씨를 다다다다다 써서 어렵게 설명하진 않지만 글씨가 빡빡하게 채워져 있으면 아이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화책은 주인공의 그림과 함께 설명을 짧게 해줍니다. 제가 말한 이 세 가지는 모두 만화책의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만화책의 단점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계속 짧은 글만 읽다 보면 국어 실력이 떨어집니다. 만화책에는 가끔 어, 그러니 아! 하고 우리 저기로 가는 점점점점 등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말이 끊겨서 학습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 중간에 쿵, 펑, 쾅과 같이 필요 없는 글자가 나옵니다. 이를 읽은 아이들은 그런 말들을 따라할 수도 있어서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어떤 아이들은 과학보단 만화에 더 집중을 하게 됩니다. 만화책은 내용이 재밌어서 아이들이 과학이 아닌 만화에 집중을 하면 얻는 지식이 없을 겁니다. 제가 말한 이 세 가지는 모두 만화책의 단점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과학 만화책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보통 어른들은 어린이들이 만화책을 읽을 때 어떤 마음이 드는지 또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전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많이 많이 됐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